안녕하세요. 아무거나 만드는 카드보드 아트컬리지 대표 김광일입니다. 그 골판지로 다양한 크래프트를 만들 수 있거든요.
네. 네.
이유는 구하기 쉽고 저렴하고 가공도 용이하고 재활용도 되고 좋잖아요.
네.
이런 재료로 어떤 교육용 교구재나 뭐 크래프트를 만들게 되면 일단 엄청 싸요. 저렴하니까 훨씬 많은 사람들에게 이게 제공이 되죠. 재밌게 만드는 건 아니고 어떤 문제가 있어야 돼요.
음.
그거는 약간 철학인데요.
네네네.
기존의 제품이 있어요.
네.
대안이.
네.
근데 그런 제품들이 비싸니까 거기에 목적에 맞는 소외된 대상들이 있거든요.
음. 네.
그런 대상들에 맞는 것들이 필요하면 저희가 만들어 볼까?
네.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향은 다양한데 저희는 이제 기술 기반이니까 글을 모르는 사람도 그림만 보고 만들 수 있어야 돼요.
네. 네. 어.
그러면 매뉴얼도 필요 없잖아요. 설명서도 필요 없고, 설명서를 안 쓰면 제품에 설명서를 안 넣어도 되니까 제조 단가도 내려가니까 쉽게 만드는 과정이 어려운 거예요.
네네네네. 네네네. 네. 네네네네.
그러니까 저희도 사실 처음에 만들 때 어렵죠. 그러니까 그거를 쉽게 만들 때 많이 만들어 봐요.
음.
그리고 마지막에 만든 거는 누구나 만들기 쉽고 간단하고 심지어는 경쟁 업체들은 보고 베끼기도 쉽게 만든 거예요.
네. 어.
베껴라. 베껴서 만들어 써라.
<laughs> 네.
예, 싸게 만들어서 많은 사람 쓰면 좋잖아요. 예.
음.
제가 그냥 90%의 서민이라서 그런가 봐요.
아. <laughs>
그리고 늘 그랬거든요. 저런 문제는 예를 들어서 어떤 사건이 터지면 문제 해결하는 방향 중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있으면 하고, 우리나라가 10년 동안 주력 수출 상품이 안 바뀌었다고 해요.
네.
그 뭐냐면 신기술이 없어서 그런 거거든요.
네네네.
한 5년에서 10년 정도를 뭔가 의미 있는 기술을 확보해서 이제 해외에 수출할 수 있는 뭔가를 만들어야 한다. 그 기반이 되는 걸 연구를 해야 돼요.
네.
그래서 노동 생산성 엄청 높였으면 좋겠어요.
어 네.
그게 뭐냐면 부가가치가 높은 일을 해야 하는 거죠. 그걸로 돈을 벌어서 그 잉여 시간에 혁신적인 걸 만들어야 돼요.
네. 음.
저희가 그거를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네.
저희는 원칙에 만든 기술은 다 개방한다 라는 거고요.
네.
그냥 저런 사람이 있었구나. 그래서 그게 큰 건물을 지으면 벽돌 한 두세 장 올리면 된다고 생각해요.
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분명히 그거 밟고 올라갈 거예요.
아 네네. 네네네네.
사실 여긴 막 뭘 만들고 이렇게 하는 놀이터예요. 사람들은 오지 않아요. 저희만 그냥 즐기는 놀이터인데요. 오시니까 좋네요. <laughs>